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나를 우상 삼고 물질을 우상 삼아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판단과 내 의지로 내 삶에 내가 주인 되어 살았습니다. 갈 길 알지 못해 방황하던 애굽에서 나를 인도하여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전히 죽어지지 않는 정욕으로 불평과 판단과 많은 죄된 마음이 있지만 나의 거룩을 위해 허락하신 지금의 광야의 환경을 통해 날마다 말씀으로 주님 앞에 온전한 거룩을 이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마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다 하십니다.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로 품을 수 있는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구원을 위한 섬김의 적용으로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공동체가 구속사의 복음으로 믿고 살고 누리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장병희 선교사님께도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셔서 선교사님을 통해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도록 기도합니다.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에게도 은혜를 더하시고 들려지는 말씀으로 풍성한 구원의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교역자분들에게도 같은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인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시간 되길 기도하며 그 죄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신 살아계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